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트벤테와 알메러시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벤테 네덜란드 1부 3위 패승무승패입니다. 상위 전력을 상대로는 중앙이 잡혀버리면서 측면에서의 공격이 잘 풀리지 않아 약한 편입니다. 하지만 중하위권을 상대로는 여지없이 경기를 컨트롤하면서 플랜 A를 구축하는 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알메러시티를 상대로 무패인 것과 같이 올 시즌 홈에서는 12 이하의 팀을 상대로 리그 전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을 많이 잡는 만큼 실점 위험성도 홈에서는 돋보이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알메러시티 네덜란드 1부 12위 승무무무패입니다. 알메러시티의 경우는 중앙에서 점유가 밀리면 뻥축구로 플랜이 변질되는 경우가 잦은 편입니다. 결국 득점력에서 두각을 드러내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애초에 점유율을 상위권을 상대로 가져오기 어려운 전력이기도 한데 올 시즌 원정에서는 42%의 평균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트벤테를 상대로도 점유를 내주고 휘둘리는 경우가 잦고 그나마 거둔 1무도 친선 경기에서 비긴 것이었습니다. 공식전에서는 트벤테에게 전패입니다. 일단 중앙 싸움에서 점유를 가져가는 상황에서는 매우 강한 편입니다. 특히 측면으로 가는 공의 양이 늘면 측면에서 상대 수비를 공략하는 것에도 큰 문제를 드러내지 않는 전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메러시티가 여러모로 상위권 상대로는 주도권 싸움에서 열세인 상황이고 트벤테를 상대로도 아주 약했던 편입니다. 트벤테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아약스와 엑셀시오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약스 네덜란드 1부 5위 무승무패승입니다. 아약스가 꼭 올 시즌만이 아니더라도 엑셀시오르를 상대로는 늘 실점을 당했던 편입니다. 다만 엑셀시오르를 상대로는 화력을 100% 가동하면서 우세한 흐름을 가져오는 편이었습니다. 최근 5전에서 아약스가 엑셀시오르에게 퍼부은 골만 26골에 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적어도 에너지 레벨이 높은 젊은 선수들로 구성을 한 것이 수비 상황에서는 노련함의 부족으로 이어지기도 하나 공격에서의 힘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만큼은 분명합니다. 엑셀시오르 네덜란드 1부 15위 무패패패승입니다. 엑셀시오르의 경우에는 일단 패럿을 향해서 뻥 차주는 상황에서의 효율 자체는 좋은 편입니다. 아약스를 상대로도 앞서 언급했듯이 골을 지속적으로 기록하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비 상황에서 강호들에게 너무 무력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이 아쉬운 점입니다. 꼭 아약스가 아니더라도 원정에서 올 시즌 6위 이상 팀을 상대로 매 경기 3실점 이상씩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약스도 수비 상황에서 기복이 좀 있고 굳이 올 시즌만이 아니라고 해도 엑셀시오르의 높은 효율에 상당히 타격을 받는 경우가 잦습니다. 그래도 엑셀시오르의 수비를 공략하는데 문제가 하나도 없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었기에 에너지 레벨이 높은 성향을 이용해서 화력으로 찍어 누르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오버 3.5 양상 속 아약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로리앙과 파리생제르맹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리앙 프랑스 1부 17위 패무패패패입니다. 로리앙이 최근 파리생제르맹을 상대로는 1승 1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경우 모두 외부 요인이 로리앙에게 웃어주었던 매치였다는 것은 확실할 듯합니다. 1승은 하키미가 20분 만에 퇴장을 당했었고 1무는 UCL을 앞두고 파리생제르맹이 상당히 로테이션을 돌렸던 매치입니다. 시스템상으로는 파리생제르맹이 공수 전환에서 워낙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편이라 로리앙이 압박 싸움에서 크게 밀릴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파리생제르맹 프랑스 1부 1위 승무패 승승입니다. 24골을 리그에서 넣고 있는 음바페입니다. 파리생제르맹의 약점은 음바페가 없으면 보조 득점원들의 득점력이 충분하지는 않다는 점이었습니다. 다만 지난 경기에서는 음바페와 뎀벨레가 모두 선발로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도 4골을 기록한 모습입니다. 일단 이 비판에 대해서는 당분간 자유로울 수 있는 상태입니다. 주말 경기를 쉰 음바페와 뎀벨레가 나오게 된다면 파리생제르맹이 공격에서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최근 로리앙에게 부진한 것도 외부적인 요인이 크게 작용했던 모습입니다. 오히려 음바페와 뎀벨레가 모두 추가될 상황에서 파리생제르맹이 체급이나 시스템상으로 압박과 공격적인 면모에서 뒤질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파리생제르맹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마르세유와 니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세유 프랑스 1부 9위 패패패 승무입니다. 홈에서는 PSG에게 당한 패배를 제외하면 무패를 기록 중입니다. 다만 마르세유가 상대를 공략하는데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호한다는 점이 상당한 부담입니다. 니스가 하이브리드 압박으로 수비적인 퍼포먼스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오히려 공격은 마르세유가 올라와 주면서 공격적인 플랜을 유지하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홈에서 니스에게 패전을 기록한 전적도 있습니다. 니스 프랑스 1부 5위 패승패무승입니다. 니스를 상대하는 팀들이 교과서적으로 내려앉으면 하위권 팀을 상대로도 공격이 매우 답답해지는 양상이 큰 편입니다. 물론 마르세유는 홈 원정을 가리지 않고 55% 이상의 높은 점유율을 가져가는 공격적인 팀이라는 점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최근에는 기복이 상당히 심해진 편이라고는 하나 니스가 랑스를 상대로도 압박 싸움에서 이득을 거두면서 3대1로 승리를 거두는 등 확실히 압박에서 밀리는 면모가 크지는 않습니다. 확실히 마르세유가 보여줄 플랜이 상당히 공격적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생각해야 합니다. 니스가 속공 상황에서 보여주는 플레이가 공격에서 더 효과를 보고 있는 점은 명확할 것이고 마르세유가 무패를 홈에서 기록하고 있다고 하지만 지난 시즌 홈에서 니스에게 패전을 기록한 경험도 있습니다. 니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AS 모나코와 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나코 프랑스 1부 2위 승무승승승입니다. 모나코가 릴을 상대로 상성에서 아주 앞서는 편은 아닙니다. 최근 홈에서도 3무를 기록하는 모습이고 특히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공격력이 잘 터지지는 않았습니다. 릴이 라인을 올리면서 승부하는 상황에서 2019년 정도까지는 다득점을 기록하는 모습도 자주 보였습니다. 하지만 릴의 에너지 레벨이 수비에서 꽤 올라온 모습이고 모나코도 결국 중앙 진흙탕 싸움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게 된 것이 큰 이유일 듯합니다. 릴 프랑스 1부 4위 승승패승승입니다. 물론 릴도 주포인 데이비드가 고립되는 양상을 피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릴이 높은 라인을 구축하는 만큼 주도권을 확실히 잡아야 어느 정도 할 만한 상황이 나오는데 아스톤 빌라전에서도 원정에서는 상대의 강한 압박에 데이비드가 별로 활약하지는 못했습니다. 오프더볼에서 보여주는 데이비드의 장점을 극대화시키는데 그 말은 데이비드가 포처 역할에 적합하지 경기력에 미치는 영향이 적을 수 있다는 점을 의미하기도 할 것입니다. 이제는 릴이 수비 상황에서의 에너지 레벨이 좋아 라인을 올린 상황에서도 수비적으로 큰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두 팀이 전반적으로 중원에서 진흙탕 싸움이 이어지면서 서로 전진을 하기 어려워하는 양상이 짙어진 상태입니다. 최근 모나코 홈에서 벌어진 대진에서도 3경기 연속 무승부가 이뤄졌습니다. 언더 2.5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